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직청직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듣자마자 이해한다. 이런 말들이 얼마나 잘못된 말인지 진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잘 들어보면 그럴싸해요. 그런데 알고 보면 그런 것들이 뭔가 맹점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면요. 오늘은 일단은 듣자마자 이해한다, 직청직해 이런 것에 대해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자마자 이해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말처럼 바로 듣자마자 이해한다. 진짜 영어적 사고방식으로 직선적이다. 직선적이다. 순서대로 많은 사람 직청직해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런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잘못했다. 이렇게 우리말과 영어는 거꾸로 해가지고 무슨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그래서 듣자마자 그냥 쭉 앞으로 쭉 가야 된다. 그럴싸하죠. 이러면 왔다 갔다 안 하니까 복잡하지 않고 빨리 이해할 수 있고 너무나 좋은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진짜 중요한, 이거 생각을 못했어요. 아무 생각을 못합니다, 이게요. 뭐냐면, 이 점이 이제 이런 게 이제 간과하는 게 뭐냐면요. 자, 이렇게 있으면 머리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뇌가 있습니다. 여기 뇌가. 자, 듣자마자 이해한다. 듣자마자 이해한다. 이건 두 가지 과정이 있는 겁니다. 듣자마자 소리를 듣는 거죠. 소리를 들으면 소리를 이거 밖에서는 여기 소리가 누군가가 이제 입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누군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쫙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 소리가 나의 귀를 타고 여기까지 오는 거죠. 여기까지 온 거. 그 다음에 온 다음에 온 소리가 뇌에서 나의 두뇌에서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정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로부터 소리를 통해서 뇌까지 전달, 여기까지 전달하는 1단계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소리가 여기로 들어가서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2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직청직해나 듣자마자 이해한다 이런 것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이거를 생각 안 하는 겁니다. 이거 1단계를요. 1단계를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99%는요.
모든 학습자는 소리를 듣지 못해요. 소리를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여기서 듣자마자 이해를 합니까? 들어오는 게 없는데. 들어오는 게 없다니까, 여기서요. 들어오는 게 없어요. 들어오는 건 간헐적으로 뭐냐면 아는 단어 몇 개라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무슨 직청직해하고 뭐 순차적으로 이해하고 뭐 직선적으로 이해하고 듣자마자 이해를 한다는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들리는 소리가 없다니까요. 들리는 소리가. 문제는 뭐냐면 들리는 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를 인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직청직해 뭐 내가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습관이 잘못돼서 이런 게 아니라 그건 부차적 두 번째 문제인 거고요. 진짜 문제는 뭐냐면 영어 소리가 내 귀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요리를 해야 되는데 요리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요. 재료가 없다는 거예요. 재료가. <laughs> 여러분들이 영어를 못하는 건요. 그 방법, 이걸 왔다 갔다 한다, 뭐 일방적으로 가지 않는다, 뭐 이런 거가 문제가 아니라요. 영어 소리를 듣지 못한다니까요, 지금. 듣는지 못 듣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듣고 따라해보도록 하는 거예요. 너가 소리를 들어서 지금 네 머릿속에서 이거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요리를 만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머릿속에서 요리를 만들기 전에 너의 귀로 들어온 요리 재료가 뭔지 한번 얘기를 해보라는 소리예요. 근데 나 그런 사람 있어요. 아니, 나는 듣지는 못했지만 이해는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재료는 없지만 요리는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절대 그런 일은 없죠. 요리 재료가 없는데 어떻게 요리를 합니까? 마찬가지로요. 이제까지 나온 모든 영어 학습들 그렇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유명한 뭐 그런 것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런 말 있죠. 잠깐 언급하면 왕초보라도 말을 만드는 방법을 알면 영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영어 단어를 알면 왕초보라는 소리예요. 예, 왕초보가 그냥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 왕초보가 아니라 영어 단어를 아는 왕초보가 말을 만드는 방법을 알면 나중에 영어 말할 수 있다. 예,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건 좀 이상합니다. 그것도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은 듣자마자 이해한다, 뭐 직선적으로 이해한다, 뭐 이런 것들의 제일 큰 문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영어 교육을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뭐냐면 한국 사람이 듣지 못한다는 걸 간과하고 있어요.
다른 전문가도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은 영어가 듣기가 되니까 말하기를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틀렸어요. 한국 사람은 듣기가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듣기의 기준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듣기의 기준은 듣기에는 두 단계가 있어요. 두 단계가. 이거는 뭐냐면 국어사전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진짜 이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듣기는 국어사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듣기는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듣고 이해하는 일이다. 예, 국어 실력이 있는 분이면 잘 생각해 보세요. 두 단계가 있는 겁니다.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듣고 그 다음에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거잖아요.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듣고 그 다음에 이해하는 일. 이게 바로 듣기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한국 사람은 2단계, 이해하는 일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1단계, 상대방 말을 올바르게 듣는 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영어 교육이 안 됩니다. 우리는 전부 다 요 2단계에 맞춰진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돼요. 재료가 없어요. 재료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요리를 할까를 그냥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재료가 없는데. 재료만 있으면 그거 어떻게 지지볶고 하면 좋은 요리가 나올 수 있죠. 어떻게 해서든지. 근데 재료가 없는 상태에서 이걸 하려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듣자마자 이해한다, 직청직해, 직독직해 이런 것들이요, 다 허상입니다. 이 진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한국 사람은 먼저 해야 될 공부는요, 직청직해가 아니라 듣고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료를 만드는 것, 요리 방법을 배우기 이전에 재료 준비하는 것부터 배우셔야 진짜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뭐 직청직해 이런 것의 문제점뿐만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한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